저 멀리 이제 정상이 어디냐 약간 논란이 좀 있는데 아직은 갈 길이 멀어요. 진짜요? 우와, 여기 올라간다고?
올라간다 이거.
오, 드디어 이제, 이제 좀 열리네. 이제 암릉 보이죠? 이 암릉을 가로질러서 올라가야 돼요. 진짜 멋있다 여기. 초반에는 없고 어느 정도 올라와야 조망이 좀 보이네요. 도전! 와, <laughs> 아, 경사가, 어, 경사가, <laughs> 경사가 세서. 이, 어, 여기 바위 조망터. 여기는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멋있어요. 칠, 칠보산. 어, 요 안에도 또 뭐가 더 있는데? 어? 이거, 이거 가오리. 이거 가오리 바위인가? 가오리 바위가 여기네. 가오리 바위. 저, 저 멀리 보이는 게 정상 맞아요. 예. 와, 와우. 와. 와. 정상. 칠보산 정상. 반갑다. 칠보산 정상. 완등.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뭐, 차량은 많이 없고, 뭐, 이른 시간이라서 이제 차가 없, 없는데, 아마 이따가 이제 하산하면은 여기도 엄청 바글바글 하겠죠. 오른쪽, 저기 지금 보이진 않지만, 이제 저기 칠보산 정상이 있죠. 아, 원래 계곡에서 원래 못 놀게, 못 놀게 하는데, 그래도 좀 요즘에는 한시적으로 허용을 하긴 하더라고요. 놀기 좋게 잘 해놨어.
여기 너무 하루야 여기.
그늘도 있고.
여기서 놀면 안 돼. 여기네 여기. <laughs> 야, 길도 무섭네.
아, 아, 원래 정탐이 저기 이 앞으로인데, 이게 살짝 좀 이게 뭔가 좁길 있네요. <laughs>
아니야. 이봐, 야 이건 씨 어떻게 찾아갖고.
이게, 어, 이게, 이게 줄도 잘 안전하게 잘 해놨고. 이게 원래는 그 되게 칠보산 정상 올라가면은 이제 정규 코스가 있는데, 떡바위로 가는 코스.
근데 재민이
예. 여기 뭔가 이렇게 끈, 줄도 있으니까 이거는 일단 길은 있긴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저기 길 딱, 딱 보여, 딱 보여 저기.
이게 줄이 잘 돼 있어.
딱 보여.
어.
출입금지 이게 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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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벌써 뭐.
다행히도 희미하게 등로가 아예 안 보이진 않고 조금씩 조금씩 보여가지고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이른 시간이라 햇빛은 없어서 그렇게 많이 덥진 않은데, 이제 조금 이제 지나면 햇빛이 찌는 순간 이제 엄청 더워지겠죠. 올라가다 보니까 요런 약간 여기 안테나 같은 어떤 구조물이 있네요. 이거 나무처럼, 나무처럼 이거 표현 잘 해놨다.
나무가 아닌데 나무처럼 표현 잘 해놨어. 확실히 좀 올라오니까 오른쪽에 요런 크고 작은 바위들이 점점 많아져요. 아, 아, 맞네.
이쪽 어딘가 있잖아.
떡바위 전망대.
저기 우리 사진 찍고 그러는 그, 그 절벽인 것 같은데?
그니까 맞아, 맞아.
전망대 위에, 위에.
어, 어.
그 사진 찍기 좋은 데 하나 있잖아.
맞아, 있어요, 있어요.
저기 위에가 거기 같아.
진짜 딱 저 위에.
어, 그리고 요게 정상이고.
아, 아, 이거, 어? 어, 벌써 이렇게 됐나?
아니야.
어, 아니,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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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느낌상.
야, 저거면은, 저거면 빡센데?
잠깐만, 저건가? 막상 저 멀리 이제 정상이 어디냐 약간 논란이 좀 있는데, 저 멀리 있는 게 정상이라면은 아직은 갈 길이 멀어요. 너무 멀어. 칠보산을 진짜 빡세게 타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이 구봉능선을 오는 게 맞겠네. 생각보다.
일단 아직까지는 재미는 일도 없어.
예. 아, 지금, 지금까지는 사실 뭐 볼 게 없어요.
떡바위 코스랑 매한가지야, 지금 현재까지.
어, 아직까지는. 그나마 여기가 이제 포토존이라고 해서 잠깐 섰는데, 여기, 여기 바위, 바위 보이죠?
이 정도는 그냥 가는 거야.
<laughs> 와, 와, 지금, 지금 저기로 올라가야 된다고?
어? 야, 이
다이렉트로 저거 들리는 거 아니야? 저거는, 아, 근데 저거는 못 갈 것 같은데?
우회야?
저기는 좀 암릉이 굉장히 세가지고 저기를 넘어가진 않을 것 같고 왠지 우회할 것 같기는 해요. 어, 저기는 생각보다 빡셀 것 같아. 어, 매만 보면서 와우, 진짜 여기로 올라간다고?
이거 뭐? 이거, 이거 우회, 우회, 우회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야, 이거 진짜요?
야, 올라간다, 야.
우와, 여기 올라간다고?
올라간다, 이거. 올라가선 없네, 그냥. 어, 올라가!
대박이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일단은 길이 있다는 거네.
아이, 뭐, 그냥 위로만 가면 되지, 뭐.
와, 야, 진짜 씨. 어, 여기 스틱은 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이제 진짜네. 이제부터.
돌은, 돌은.
조심해서. 일단은 길은 충분히 갈만한 구간은 있긴 있어. 오, 드디어 이제, 이제 좀 열리네, 이제. 야, 어, 그러네. 저 군자산. 아, 오른쪽 이게 남군자산이에요? 오, 칠보산 구봉능선. 암릉 보이죠? 이 암릉을 가로질러서 올라가야 돼요. 이야, 재밌다. 요런 산. 요런 코스는 재밌는 것 같아. 충분히 잡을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많, 올라갈 그 발판도 많고. 제대로 된 조망터 영상 또 담아봐야죠. 우와, 이걸 기다렸지. 어, 와, 여기는 진짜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야, 진짜 멋있다 여기. 초반에는 없고 어느 정도 올라와야 조망이 좀 보이네요.
앉아서 앉아서.
아직까지 뭐 위험한 구간도 없고 충분히 올만하네요. 이 조망
하나, 둘, 셋.
딱, 딱 괜찮은 포지션이야.
됐어.
어, 이렇게 사진 찍어도 딱 좋을 것 같아. 오, 어, 드디어, 드디어 햇빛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laughs> 우, 햇빛. 어, 별로 반갑지 않은 햇빛. 진짜 여기서부터는 계속 요런 암릉 구간으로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봉 정상이다.
나름 난이도 높은 구간이 나왔는데 다행히도 이제 숙련된 등산 형님들이라 아주 문제없이 내려가시네요.
올라갈 길 있어?
야, 이게 올라가면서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 나왔는데, 어어어어어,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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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있어? 그래, 그래.
어, 오른쪽보다는 이 왼쪽이 차라리 가기가 쉽네. 어, 이게 진짜 올라갈 때 잘 보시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이게,
아니, 일로도 충분히 가는데 위험해 좀.
어, 갈 수는 있어요.
그래도 저기
어, 괜히 잘못하면 오른쪽으로 떨어지니까 안전한, 안전한 구간으로. 역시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네요. <laughs> 함께 어려운 산행을, 어, 공략하는 이 즐거움. 이 소나무가 약간 이게 이렇게 S자로 이렇게 휘어서 자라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용솟음을 치죠. 아이고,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많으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이야. 와우, 여기도 엄청난 대슬랩 구간이 있죠. 아, 이렇게 이제 가다 보면은 힘든 코스만 있는 게 아니라 완만한 어, 이런 능선길도 있어서 좋네요. 어, 이거 바위 크다. 올라오면서는 몰랐는데 막상 보니까 엄청 크네, 이거 바위. 못 올라가겠는데? 여긴 못 올라가겠네. 어, 그쪽 길이 맞아. 여기는 생각보다 <laughs> 경사가 세서 이게 올라가면은 조망은 진짜 잘 보일 것 같긴 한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경사가 경사가 생각보다 세가지고. 어, 이쪽으로 올라간다고? 어디? 어, 형님 도전! 도전! 와. <laughs> 어, 이게 안 돼, 안 돼. 이게 생각보다 경사가, 어, 경사가, <laughs> 경사가 세서 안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이게 도전했지만 실패. 어, 여긴, 여긴 좀 안 될 것 같아요. 좀 위험해. 어, 근데 진짜 저기 뭐 밧줄이라도 있으면은 위에 진짜 볼만은 할 것 같아. 어, 거기로 올라가는 길 있어요?
여기 시원해 지금 여기
어, 어, 아, 여기, 어, 여기, 어, 여기 시원하네. 어, 굳이 저기 앞에서 올라갈 필요 없이 여기서. 우와. 와, 여기 훨씬 멋있네. 형, 여기 올라와. 여기 진짜 너무 좋아. 우와. 어? 어?
이, 어, 여기 바위 조망터 여기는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멋있어요. 아, 여, 여기도 또 다른 포토 스팟. 아, 이게 올라왔던 곳이 보이네. 요렇게 요렇게 능선 타고 이렇게 올라왔네. 봉우리 타고 요렇게 봉우리 타고 요렇게 딱 능선이 쭉 이게 저희가 올라왔던 코스가 보여요. 날씨도 좋고 조망도 좋고 아주 괜찮습니다. 칠, 칠보산. 어, 요 안에도 또 뭐가 더 있는데? 요 안에도 좀 더 들어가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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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가오리. 이거 가오리 바위인가? 가오리 바위. 이거 뭐, 이거 가오리 바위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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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둥이 있는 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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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가오리 바위라고 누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가오리 바위가 여기네. 가오리 바위. 이거 보시면, 보시면 알아. 야, 내가 블로그에서 봤거든. 너무 이뻐. 진짜. 그러면 저, 저, 저 큰 봉우리가 그러면 남군자산인가? 남군자산? 형, 정확히 남군자산 봉우리가 뭐예요? 남군자산 봉우리가 너무 넓은데? 엄청 가보고 싶은 산이야. 저 보이는 게 이제 군자산. 그러면은 저기 있는 봉우리하고는 보배산이겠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칠보산. 저건지 아니면 저 너머에 있는 건지, 아마 저 너머에 있는 게 칠보산 같은데? 야, 여기는 뭐 계속 뭐 요런 바위 언덕을 넘어가네요. 충분히 갈만해. 충분히. 어렵지 않고 위험하지도 않고. 어, 어, 그렇네. 이게 한 번 지나고 저 앞에 있는 것도 지나고, 뭐요? 저 앞에 있는 것도 뭐가 또 있는데? 생각보다 봉우리가 <laughs> 더 있네요. <laughs> 이야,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주 많이 반복을 합니다. 진짜 여기는 같은 칠보산이지만 진짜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올라오고 싶다 하면은 딱 이 길 추천을 하네 진짜. 어, 그냥, 그냥 정탐은 별로 안 힘든데 여기는 진짜 좀 땀이 많이 나긴 하네요. 잠깐만, 근데 뭐 로프가 있을 만큼 위험해요? 아, 경사 좀 있구나. 그러네, 경사 좀 있네. 주변에 잡을 수 있는 거 같이 잡으면서, 어, 같이 잡으면서 내려가면은 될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경사 좀 있네. 아, 이런 구간이 있긴 있었구나. 어쨌든 뭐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오래 걸리긴 걸리네. 길이 그래서 그래 좋진 않으니까. 정탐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여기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어? 어? 아, 맞네. 형, 저게 정상 맞아요. 저, 저 멀리 보이는 게 정상 맞아요. 칠보산 정상. 아직, 아직 무지하게 멀죠? 아.
저 멀리 보이는 게 우리가 가야 할 정상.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갔다가 요 봉우리 찍고 내려갔다가 이 봉우리 찍고 해서 저기로 가야 되네요. 생각보다 머네. 길이 이게 여러, 여러 갈래가 있네. 이게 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막상 가다 보면은 또 이렇게 이어지네요. 야, 이제 어 그렇네요. 이제 요쪽 조망이, 그래서 저 봉우리 저게 막장봉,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봉우리가 장성봉. 제가 개고생했던 막장봉과 장성봉 보이네요.
줄이 있었네. 묻혀있어 지금 다 줄이.
아, 있긴 있어요? 여기도 또, 어, 양쪽으로 잘 잡으면서 내려가면 될 것 같네요.
에이.
뭐 잡을 때 있겠다, 발 디딜 때 있겠다, 전혀 문제될 만한 것이 없지, 이 정도면. 저희가 요렇게 넘어왔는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도 와, 암릉이 무시무시하네요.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멋있네. 그렇게 뒤져봐도 여기 코스에 그 등산 이력이 없는 거를 대충 봐도 답이 나오긴 나와요. 효율이 떨어지는 산행. 뭐 진짜 여름에는 확실히 계곡을 끼는 코스가 맞긴 맞아. 정탐인 어 그 계곡이 있는 그 길로 가야지만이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멋모르고 그냥 한 번 정도 와볼만 한데 아 두 번은 글쎄. 비추! 절대 오지 말라고 내가 진짜 얘기할게요. 여기는 그냥
블로그에 속았어.
어 그냥 그냥 영상으로만 보고 대리만족 하시는 걸로, 그냥 제 영상 보시고 대리만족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와봤자 어 크게 어 득보다는 실이 많은 코스예요. <laughs> 아유 아유 길도 안 좋고 힘들기는 오살라기 힘들고. 요렇게 해서 능선길 따라 쭉 가면은 이제 요게 이제 마지막 어떻게 보면 깔딱 구간 개념인데, 요 구간만 힘내면은 바로 여기 칠보산 정상 거의 도착할 것 같아요. 자, 여름 산행에서는 절대 무리하면 안 돼. 막상 올라가는 거는 좋은데 이게 너무 더우니까 땀도 많이 흘리고 조심해야 돼. 절대 무리해서 산을 올라가면 안 돼. 많이 쉬면서 수분 보충 많이 하고 올라가는 게 좋아요. 깨알 조망터 한번 보고, 이런 깨알 조망터도 있죠. 산능선 잘 보이네. 산능선 잘 보이죠? 날씨 엄청 좋아. 날씨가 좋으니까 반대로 무지하게 힘들죠. 햇빛 쨍쨍 치고. 아, 날이 더우니까 역시 힘들 수밖에 없네요. 이제 틈틈이 쉬어줘야 돼. 여름에는 이렇게 이제 그늘에서 좀 쉬어줘야 돼요. <laughs> 후회도 이미 늦었습니다. 이게 잘 보면은 이게 이제 길들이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잘 가야 돼요. 요런 또 바위 조망도, 오우씨, 밑에까지 내려가는 사람 있겠지? 요쪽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겠네. 어, 여기 끈이 있네. 철끈 보이죠? 철끈. 여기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네. 여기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어. 와. 오우씨. 이야, 씨. 와, 와우. 와우. 엄청 커. 이야. 진짜 여기 바위 조망 맛집은 맛집이에요. 진짜 와. 바위들이 큼직큼직하니 볼거리는 많아. 어, 힘든 단점만 빼고. 정상까지 한 이백오십 미터 남았고, 올라가면서 그 등산객 목소리도 들리고요. 아이고 뜨거워. 와, 아이고 뜨거운 그, 아이고. 야, 공기가 왜 이렇게 뜨겁냐. 올라올수록 막 열기가 막 장난 아니네, 아주 그냥. 오, 이렇게 바위들이 크고 작은 것들이 많아.
야, 왼쪽에 길 없냐 혹시?
여기 올라가는 바위길이 있는데 이거 난이도가 좀 있는데? 여기 아니야. 어, 올라가려면 이 바위를 밟고 올라가야 돼. 왜요? 거기 좀 험해? 어, 여기 약간 난이도 있는 구간이죠. 어허, 오케이. 여기도 또 조심해서 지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 그렇네. 오케이. 어, 어디? 어, 이렇게 올라왔네요. 아, 여기네. 우와, 정상. 아, 와, 여기 능선 잘 보이네. 저희가 요렇게, 요, 요렇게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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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능선 타고 이렇게 이제 올라온 거죠. 아. 와, 야, 정말 멋있다. 드디어 보는 이정표. <laughs> 처음 보는 이정표네요. <laughs> 이야, 칠보산 정상. 반갑다. 칠보산 정상 완등.
여름마다 항상 칠보산을 들리네요. 아, 오, 어, 저 희양산 보이네. 저 멀리 있는 거 희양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 거 아니야.
아, 거품이구나.
어, 거품이야, 거품. 이게 계속 내가 가방에 이제 놓고 와가지고 한 거지. 엄청 시원해. 어, 너무 맛있다. 음.
아, 여기. 아니, 왜 더운 데도 있어.
여름에는 이런, 어? 과일 무조건 필수예요. 음, 맛있다. 아, 사람 많다. 역시 인기 많은 저기 칠보산이야. 어, 이정표를 보면 이제 그 다음 목적지 절말 주차장 사 점 삼 킬로미터 가야 되네요. 이게 하산하면서 이게 멋진 조망터가 그렇게 흔치 않은데, 일단 칠보산의 매력 중에 하나가 요, 요 조망. 하산하면서 어, 요런 명산들 조망을 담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아. 칠보산 하산길이 이제 요 데크, 데크길로 잘 돼 있고 안전하게. 그리고 내려가면서 딱 보면은 왼쪽으로 제가 최근에 갔던 희양산 구왕봉도 보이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쭉 보면은 개고생했던 장성봉과 막장봉도 보이고. 아우, 좋기는 좋은데, 아, 진짜 제가 왕복을 해가지고 어, 너무 진짜 고생했어요. 저 진짜 그 제수리재에서 왕복한 게 너무 힘들었어. 와, 나 진짜 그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진짜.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치가 떨려, 치가. 그때 너무 더웠어. 날씨도 너무 더웠고. 나름 그래도 다행히도 물을 좀 넉넉하게 가져왔으니까 망정이지. 자, 물 부족하게 가져왔으면은 나 진짜 도중에 나 쓰러졌어, 진짜. 내가, 내가, 내가 두 번 다시 내가 막장봉 가나봐. <laughs> 어, 여기 마당바위도 여기 조망 괜찮은데. 여기 마당바위도. 여기는, 어, 진짜 형 지났다고요? 아이 봐, 무리했어. 자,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
야, 그늘로 가, 저, 저 뒤에 그늘 있다.
어, 어. 여기 그늘, 그늘, 형, 여기 그늘, 그늘. 여기 그늘, 그늘. 자, 쥐 빨리 풀어야 돼. 여기 빨리 쉬었다가, 쉬었다가.
아, 여기 너무 덥다, 근데.
어, 여기가 땡볕이라 여기는, 여기는 안 돼. 좀 그늘에 계셔야 돼요. 이게 계속 하산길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저 위에 있는 것만 그래도, 어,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은 쭉, 어, 또 지나?
어우, 야, 이거 좋은 위치다, 야, 그나마.
어, 어, 그나마 낫다. 어, 여기, 여기 낫다.
아, 괜찮아.
어, 쥐가 나도 요렇게 이제 쉬기 좋은 곳에서 쥐가 나면은 진짜 뭐 무리하지 말고 무조건 푹 쉬었다가 가시는 게 좋아요. 그늘도 많고 거기다가 바람도 잘 불고. 음. 저희가 이제 저기서 이렇게 내려왔죠. 그나마 여기 조망이 좀 열려있네. 아, 저희 칠보산 정상. 저희가 이제 저 위에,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온 거죠.
아, 요렇게 이제 데크다리가 있고, 오, 저기 희양산, 최근에 올라왔었던 희양산 보이고, 아, 장성봉이랑 막장봉, 대야산이랑 중대봉. 같이 그 산행하셨던 이제 형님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 이게 쥐가 좀 많이 나셔가지고 좀 오래 앉아 계셨다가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천천히 일단 하산하라고 해서 지금 혼자 지금은 이제 그 계곡길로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땡볕이 너무 뜨거우니까 땀이 막 진짜 줄줄 나. 어, 지금 엄청 더워요. 저, 저도 겪어봤지만은 땀이 많고 엄청 더울 때 쥐가 나더라고요. 음, 그거는 제가 겪어봐서 알아. 굉장히 힘들어요. 음. 저 아래가 그럼 활목고개인가? 이 활목고개까지 일단 갔다가 활목고개에서 쭉 내려가면 또 절말이라고 또 나와요. 자, 예, 떡바위에서, 떡바위에서 아마 이 능선 타고 올라왔을 거예요. 이 보이지 않는 이 능선 타고 올라와가지고 칠보산 정상 찍고 여기 활목고개, 활목재 현재 위치. 어. 그리고 저는 이 밑에, 이 밑에 내려가서 이쪽으로 가면은 절말이라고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절말까지 또 가야 돼요. 여기가 이제 활목고개. 그 다음에 가야 할 곳이 여기 절말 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죠. 여기 어차피 등산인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헷갈릴 일은 없네. 이게 저 위에는 물이 없었는데 요 아래에는 계곡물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계곡물에서 이제 발 담그고 쉬고 있네요. 어, 좀 내려오니까 있네. 내려오니까 길은 좋은데 거리가 좀 되네. 오, 여기도, 오, 여기도 수심이 조금 적당히 있는 데가 있네요, 이쪽에. 오, 오, 여기 계곡물 한번 잠깐 구경 좀 할게요. 생각보다 아, 물이 깨끗한데 나쁘진 않네. 오, 물도 어느 정도 있고 그냥 발 담그기에는 딱 좋은 저기 장소 같아요. 와, 시원하다. 아. 어, 내려오다 보면 요렇게 큰 나무로 만든 다리가 있어요. 햇빛은 지금 쨍쨍 찌는데 다행히도 여기 지금 산책로가 그러니까 그늘이 많아가지고 뭐 그렇게 뭐 많이 덥지도 않고, 쌍곡 휴게소 도착하면은 거기서 이제 그 도로길로 그 떡바위, 떡바위까지 걸어가야 되니까 거기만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이정표가 있네. 이정표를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오, 절말 주차장 보이고, 음, 여기가 삼거리고, 절말 주차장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고, 장성봉, 와씨, 개고생했던 장성봉 사 점 칠 킬로미터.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 막장봉이랑 장성봉이 나오겠네요. 자, 절말 주차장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일단 절말 주차장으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와, 원래 여기가 무슨 그 국립공원 관리소가 있고 화장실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지금 공사 중이네요. 화장실 좀 쓰려고 했었더니만 이런. 아, 쌍곡폭포. 쌍곡폭포 구경은 해야죠. 지난번에 여기 쌍곡폭포 봤을 때 와, 물 우렁차게 쏟아져가지고 엄청 멋있었는데 지금은 물이 없어가지고 멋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와, 포무장의 탐방로. 음, 아, 여기가 쌍곡 탐방지원센터인데 공사 중이라서 아, 화장실이 없는 게 아쉽네요. 음, 저 멀리 쌍곡 폭포가 보여요. 확대. 쌍곡 폭포. 너무 멀다. 너무 멀어. 아, 요거 그 산책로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해. 작년에 이거 못 봤는데? 여긴 등로가 아니라 그냥 산책로인데? 어. 이제 옆으로도 이제 정상적인 그 인도길 있고, 여기는 이제 별도의 산책로가 있고, 너무 좋네요. 오케이. 뭐냐? 아, 쌍곡폭포. 쌍곡폭포 가는 길은 맞지? 아니, 뭐 다 왔다고 느껴지는 게 뭐 이제 뭐 펜션이랑 저기 쉬는 데가 이제 나오네요. 올라오는 차들도 많고. 그나마 햇빛은 없어서 좀 서늘한데 뭔가 공기가 뜨겁네, 확실히. 아이고, 여기 도로가 났네요. 이제부터 지옥길 시작. 이제 이 도로로만 몇 킬로를 좀 가야 되는데 그게 뭐 멀진 않아요. 잠깐만, 지도상으로 얼마나 가야 되지? 한 일 킬로미터? 얼추 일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은 어, 떡바위가 나올 것 같아요. 와, 여기, 근데 여기 있는 차들이 어차피 다 계곡 놀러 온 차들이잖아. 그, 아까 그 쌍곡계곡 휴게소부터 왠지 저기 떡바위까지 거의 여기 불법 주정차 겁나 많을 것 같은데. 와, 역시나 아침이랑 분위기 완전 다르죠. 와, 차 진짜 엄청 엄청 많아 진짜. 이거 같은데.
어? 이건가? 너무 힘들었네요. 와. 그 정상적으로는 여기 떡바위에서 이제 정규 탐방으로 올라가면은 사실 아무리 해도 뭐, 뭐 네 시간 반? 네 시간 반에서 정말 길면 다섯 시간인데 그 뭐 저기 형님들 따라서 구, 구봉 능선을 따라 쭉 올라가서 정상 찍고 계곡으로 내려오니까 일곱 시간 한 삼십 분 걸렸네요. 이게 올라가면서 좀 많이 쉰 것도 있고. 칠보산은 왜 정규 탐방만 이용하는지 알 것 같아. 이게 그 구봉능선은 갈 곳이 못 돼. 아, 비효율적이에요. 아닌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제가 이 차를 가지고 그 형님들 모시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칠보산 산행은 이걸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또 좋은 산행지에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